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3년 2월 20일 월요일입니다. 4시 25분 지나고 있습니다. 구독자 47,900명까지 왔는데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지금 오후 시간 저녁 5시 좀 한가하신 분, 여유 있으신 분, 마음에 여유가 있으신 분 언제든지 눌러주시면 구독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단타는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더보기 누르시면 여러분 밑에 이렇게 쭉 나옵니다. 여기 있으니까 단타와 장기 투자를 같이 해야 되는 이유 뭐 읽어보시면 여러분 투자 그 가이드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초록색으로 지금 밑줄을 긋고 있는 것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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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4개 하시면 다음 달에 100% 2만원을 지급하니까요. 제가 <laughs> 지급하는 게 아니라 코인원에서 지급하니까 지금 이벤트 할 때 단타 계정 만드셔서 단타 부계정도 갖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회원가입 시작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금융당국이 3분 스피치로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토큰 증권 규정의 3월 리플 소송을 참고하겠다. 바로바로 뭐 저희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참고해야겠죠, 당연히. 참고해야 되지만 좀 아쉬운 게 두 가지가 있다면, 첫 번째, 증권성의 시비를 가리는 것은 SEC와 그리고 리플 간의 본의 아닌 소송으로 인해서 SEC와 리플과의 소송으로 인해서 증권성의 여부가 또 그 여부가 갈라지는 것인데, 이 증권성의 여부는 증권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은 실물 자산 연계입니다. 실물 자산과 연계가 되어 있는지. 근데 리플 XRP라는 암호화폐는 그 어떤 실물 자산과도 연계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증권이 아닌데, 이 증권성의 시비가 미국에서 이렇게 걸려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아직 과세 정책도, 암호화폐에 대한 과세 정책도 수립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미국 같은 나라에서의 그런 암호화폐 방향 같은 것들을 참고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금융당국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참 아쉽죠. 저는 이제 우리는 리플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왜 리플 증권성의 여부를 왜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지만 금융당국 입장에서는 뭐 리플을 알겠습니까? 잘 모를 겁니다. 리플 소송을 참고한다? 그냥 소송이 걸려 있으니까요. 그 부분이 참 아쉽죠. 그게 첫 번째, 증권성의 시비는 SEC가 인위적으로 만든 그런 이슈인데 거기에 우리 금융당국이 걸려든다는 것, 휘말리고 있다는 것, 동요되고 있다는 것이 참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죠. 개인적으로는 참 아쉽고, 리플 소송을 참 두 번째로는 리플 소송을 참고한다고 했습니다만 우리나라에서는 뭐 작게 두 가지가 된다면 일단은 저는 뭐 리플 소송이 리플의 비우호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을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두 번째는 리플 소송을 참고를 하겠지만 이런 내막을 정확하게 과연 알고 할까? 좀 더 읽어보면서 좀 제 의견을 조금 더 첨가해 보겠습니다. 금융감독원이 3월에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의 소송을 참고 중인 것으로 확인됐다. 그러니까 지금 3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3월에 또 결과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3월에 나온다는 것을 딱 못 박아두는 것도 살짝 빈틈이 보이는 부분입니다. 솔직히. 금감원 산하 디지털 자산 연구팀은 가상자산 관련 해외 사례를 중심으로 연구하면서, 해외 사례를 중심으로 연구를 하면은 이걸 알아야죠. 그러니까 해외 지금 SEC와 리플과의 소송에 관계없이 차라리 우리만의 규정을 만들던지 그렇게 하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데, 해외 사례를 우리나라에는 증권성 시비가 전혀 없는 그런 SEC의 잘못된, 더 엄밀히 얘기하면 SEC 의장의 잘못된 판단인데 이것을 연구하고 있다는 것도 참 아쉽죠. 오는 3월 결과가 나올 수 있는 리플 소송이 국내 토큰 증권 기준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뭐 당연히 미국을 참고를 한다면 당연히 예상이 되겠죠. 당연히 큰 참고가 되겠죠. 그러나 제가 정책 입안자, 우리나라의 정책 입안자라면, 제가 금융감독원의 어떤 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저는 저희만의 가이드라인을 저는 만들 것 같아요. 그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생각하시면 맞잖아요. SEC와 리플은 소송은 증권이 아닌 걸 증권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암호화폐가 언제부터 증권 따졌습니까? SEC 때문에 증권 이야기가 지금 물에 이렇게 수면에 오르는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이 참 아쉽죠. 그러나 이런 것들이 다 정제가 되고 모든 게 다 해결이 된다면 또 이 세상이 얼마나 쉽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못하는 자들로 인해서 좀 가끔 힘들어질 때가 있죠. 말이 길어지는데요. 어쨌든 핵심은 결론은요, 리플 소송을 참고한대요. 그래서 리플이 잘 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여러분 리플 잘 될 것 같다고 생각되시나요? 네, 여러분 그 믿음대로 그냥 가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어떤 답이든 내리진 않고 유보의 입장을 보이겠습니다만, 그래도 저는 저 개인적으로도 리플 투자자의 입장으로서 또 리플이 잘 되길 바라야 되는 거고, 당연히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그렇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코인원도 이런 여유 있을 때 원하신 분들은 가입하셔서 2만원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어떤 분은 그 2만원 코인원에서 받아서 또 2만원어치 리플 샀다. 아, 좋습니다. 네, 좀 한가하신 분들만 구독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7시 30분에 뵙겠습니다.